안녕하세요. 야구역사기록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인생만큼은 이 선수처럼 로또준, 이호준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데뷔 시즌과 은퇴 시즌의 우승을 기록한 선수 캐넌, 김재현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시월 이일에 태어난 김재현 선수는 신일고등학교를 졸업하여 천구백구십사 년 엘지트윈스와 계약하며 프로 커리어의 출발을 알렸습니다. 이후 열한 시즌 동안 엘지트윈스 타선의 한 축으로 활약한 그는 이천사 시즌 후 에스케이 와이번스와 에프에이 계약을 하며 이적하였습니다. 그리고 은퇴하는 이천십 시즌까지 에스케이 와이번스에서 활약하였습니다. 김재현 선수는 커리어 내내 준수한 비율 스탯을 보여주었는데요. 삼 할 타율을 넘긴 시즌은 다섯 번에 불과하지만 소포모어 징크스가 찾아온 천구백구십오 시즌을 제외하고는 타율이 이 할 팔 푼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었습니다. 물론 규정 타석을 채운 시즌을 기준으로 할 때입니다. 타율 대비 출루율은 비교적 높은 편이었지만 장타력이 그리 뛰어난 편은 아니었는데요. 오 할 장타율을 넘긴 시즌은 딱 두 번뿐입니다. 커리어 최다 홈런 기록도 이십일 홈런에 불과하며 그가 장타자보다는 중장거리 타자에 가깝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데뷔 첫 해에는 이십 이십 클럽에 가입하면서 준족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이후 그의 주력은 조금씩 떨어졌습니다. 그는 치명적인 부상으로 커리어가 흔들릴 뻔한 적이 많았는데요. 천구백구십칠 시즌에는 신장염으로 아예 한 시즌을 날리기도 했습니다. 이천이 시즌에는 고관절 부상을 당했는데요. 이로 인해 향후 커리어와 플레이 스타일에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 고관절 부상은 그의 커리어를 끝낼 뻔할 정도로 치명적이었는데요. 이천이 한국시리즈 당시 대타로 나와 타점을 올리고도 쩔뚝거리면서 일 루로 나가던 그의 모습도 이 부상의 여파였습니다. 당시에는 투혼으로 포장되었지만 정말 위험했던 상황이었죠. 이렇게 부상으로 고생한 이력도 있고 말년에는 플래툰이 되면서 기회가 줄어든 탓에 특급 타자의 기준을 넘긴 누적 스탯은 하나도 없습니다. 부상만 없었다면 그도 이천 안타, 천 타점, 천 득점을 달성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천 경기 출장도 가능했을 것입니다. 하나의 만약을 더하자면 잠실 야구장이 아닌 문학야구장을 홈으로 좀 더 오래 사용했다면 삼백 홈런도 가능했을지도 모릅니다. 김재현 선수는 빠른 배트 스피드와 거기에서 나오는 빨랫줄 같은 타구로 잘 알려진 선수인데요. 그런 이미지와는 별개로 통산 타율 삼 할은 아쉽게 넘기지 못했습니다. 대신 출루율은 타율보다 일 할 이상 높았는데요. 이를 통해 그의 선구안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통산 득점 생산력은 백사십 점 일을 기록하며 그가 뛰어난 선수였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백사십만 넘어도 한 시즌 동안 팀 타선을 이끈 선수라고 평가받는데 커리어 내내 이 정도 성적을 기록했다는 것은 타석에서 그의 존재감이 어떠했는지를 알 수 있게 해줍니다. 그의 통산 승리 기여도는 오십사 점 사이인데요. 이쯤 되면 확실해집니다. 그가 팀 타선에서 정말 중요한 존재였다는 점이요.
그는 리그를 압도하던 선수는 아니었기에 엠브이피 수상 경험은 없지만 골든글러브는 세 번을 수상했습니다. 외야수로는 두 번, 지명타자로는 한 번 수상했는데요. 흥미로운 점은 엘지 트윈스에서의 첫 해와 에스케이 와이번스로 이적한 첫 해에 모두 골든글러브를 수상했다는 점입니다. 마치 새 팀에서 이 자리는 내 거다라고 무력 시위한 듯한 모습이죠. 잘생긴 외모와 뛰어난 실력 덕에 올스타에도 단골이었는데요. 여덟 번이나 선정되었습니다. 김재현 선수는 데뷔 시즌과 은퇴 시즌에 받은 우승 반지를 포함하여 총 네 개의 우승 반지를 받았는데요. 엘지 트윈스에서 한 개, 에스케이 와이번스에서 세 개를 받았습니다. 이 중 이천칠 한국시리즈 때는 한국시리즈 엠브이피를 수상하며 팀의 창단 첫 우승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국가대표에 선발된 적이 없고 리그 일 위에 오른 적도 없었습니다. 정규 시즌에도 좋은 타자였지만 김재현 선수는 가을에 더 좋은 활약을 하는 타자였는데요. 이천칠 한국시리즈 엠브이피뿐만 아니라 천구백구십팔 준 플레이오프 엠브이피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천오 시즌 그는 재기상을 수상했는데요. 사실 이천사 시즌의 성적과 비교하면 조금 더 향상된 정도이지만 이적하고 나서 더 좋은 성적을 보여주었기에 임팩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김재현 선수는 데뷔 시즌, 은퇴 시즌 모두 우승을 기록한 선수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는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유일한 기록입니다. 이천십 시즌 종료 후 은퇴하겠다는 인터뷰를 남긴 후에 우승과 함께 은퇴를 하는 그의 모습은 말 그대로 박수칠 때 떠나라 의 표본과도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엘지 트윈스에서 오랜 시간 활약한 만큼 여러 기록들에서도 상위권에 올라 있는데요. 오라는 숫자가 가장 많이 보이죠? 엘지 트윈스 타자들 중에서 그의 입지가 어느 정도인지 대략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비율 스탯 순위는 조금 더 높았는데요. 빼어난 선구안을 가진 그였던 만큼 통산 출루율에서는 삼 위에 올랐습니다. 그보다 높은 순위에 있는 선수를 모두 그보다 짧게 활동했음을 고려하면 오랜 기간 동안 이런 선구안을 유지한 그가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엘지 트윈스를 대표하는 두 좌타자 적토마 이병규 선수, 별명택 박용택 선수와 활동 시기는 비슷했지만 전성기와 플레이 스타일은 각자 달랐는데요. 만약 이들의 전성기가 겹쳤다면 케이비오 리그 역사에 남을 만큼 무서운 외야진이 완성되었겠죠? 에스케이 와이번스에서의 활동 시기는 그리 길지 않았기에 누적 스탯 순위에는 이름을 올리지 못했는데요. 대신 비율 스탯에서는 엘지 트윈스 시절보다 더 뛰어난 모습을 보였습니다. 통산 출루율에서는 일 위에 올라있으며 득점 생산력 역시도 일 위에 자리하며 에스케이 왕조의 핵심 선수였다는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가을만 되면 더 강해지는 선수가 김재현 선수였는데요. 매경기 폭발한 선수는 아니었지만 중요한 한 방을 날릴 줄 아는 선수였습니다. 그가 활동하던 시기 엘지 트윈스는 포스트 시즌 단골 진출팀이었는데요. 그래서 엠비씨 청룡 엘지 트윈스 포스트 시즌 통산 홈런 일 위의 주인공도 바로 김재현 선수였습니다. 천구백구십팔 포스트 시즌은 그의 동무대였는데요. 이때 그는 엠비씨 청룡 엘지 트윈스 단일 포스트 시즌 홈런, 득점, 안타, 루타에서 일 위에 해당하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이런 그의 맹활약에도 불구하고 팀은 현대 유니콘스에 패하며 준우승에 그쳤습니다. 은퇴 후 김재현 선수는 해설위원으로 잠시 활동하다 한화 이글스 타격코치로 이 년간 활동했는데요. 이후로는 국가대표팀 타격코치로 활동하던 것을 제외하면 해설위원으로 팬들과 만났습니다. 그러다 지난주 친정팀 엘지트윈스의 코치진에 합류하며 팀의 우승을 도와야 하는 특명을 받았는데요. 데뷔 첫 해에도 그랬던 것처럼 코칭 스태프로서 첫 해에도 그는 팀의 우승에 기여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그의 커리어에도 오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도 음주운전으로 논란을 일으킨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무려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음주운전에 대한 인식이 지금 같지 않아서 그도 큰 문제없이 활동할 수 있었는데요. 그가 이천이십 년대 선수였다면 커리어를 이어나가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캐넌 김재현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는 이천이십이 시즌 종료 기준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리그 일 위에 오른 적이 없어서 블랙잉크에선 영 점을 받았습니다. 건강할 때는 상위권에 있던 타자였기에 그레잉크에서는 육십육 점을 받으며 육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준수한 통산 성적 덕분에 명예전당 커리어 표준 테스트에서는 오십일 점을 받으며 삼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어느 정도 임팩트도 남겼고 우승 경험도 있었지만 에스케이 와이번스 시절 세 번의 우승 모두 지명타자로 하면서 우승 프리미엄을 받지 못하여 명예의 전당 모니터에서는 팔십이 점 오 점을 받으며 사십팔 위에 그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스에서는 사십삼 점 육일을 기록하며 우익수 중에서 삼 위에 올랐습니다. 명예의 전당 통계도 평범하고 통산 성적도 평범합니다. 엘지 트윈스에서 보여준 인기와 에스케이 와이번스에서 보여준 베테랑의 품격, 그리고 가을 야구에서 보여준 모습들을 고려하면 명예의 전당 가능성이 아주 없진 않습니다. 다만 음주운전이 결국 그의 발목을 잡게 될 것 같은데요. 당시에는 문제없이 넘어갈 수 있었겠지만 음주운전에 대한 사회적 인식의 변화를 고려하면 그의 자리는 없어 보입니다. 어느 구단의 모자를 쓰게 될지도 큰 고민이었겠지만 이제는 별 의미가 없는 고민인 것 같습니다. 이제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김재현 선수는 명예의 전당에 입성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한국 시리즈 최연소 승리 및 세이브 기록을 보유한 마지막 황태자 김수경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야구역사기록실의 영상은 케이비오 리그 경기가 없는 매주 월요일에 업로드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야구역사기록실이었습니다.